나 평타만 써.
야, 누가 똥 싸냐?
형 나 미리네, 형 나 미리네 쓰는 거 봐봐. 개말린다.
<laughs> 이 존나 말릴 것 같은데? 이거 짬몸 잡고서 술 한 번만 쓸게요 저. 여기서 쏘면 여기서. <laughs> 씨발.
그럼 나 여기서 미리네를 줘버려.
<laughs>
<laughs>
아 존나 코코 어벤져스 모임.
아니 나 이거 평타 사타 시절 뒷발차기 개발리는데 이거.
이거야.
이거 봐.
어디 어디.
약!
아, 다리 개 짧아.
약! 약! <laughs> 약! 약!
아니.
재밌다.
달아. 달아.
내가 내가 다 타버려.
아, 저예요? <laughs>
난 그런 식으로 하면 집중 좀 하자라고 말을 할 수밖에 없다고 멘트를 들으면서.
우냐 난 탔어. 우냐 난 탔음.
그러니까 그거야 형.
음!
다 넣었어.
음!
지금!
음! 음!
좋아요.
음! 음! 평타, 평타, 평타. 평타, 평타, 평타.
이거야.
회전 회오리.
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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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요 가만히 저기요.
어, 나 렉.
어우 저기요.
아이 사람 가만히 있어.
나 렉, lag.
저기요.
야, 아예 멈춘 거야?
나 lag, lag, lag.
아예 멈춘 거야?
지금 나발님 컴퓨터 됨.
아 망했네.
어, 된다, 된다, 된다. 야. 아니, 나 왜 안 일어나?
빨리 와라 워로드.
나 왜 안 일어나? 아, 이제. 나 왜 안 일어나? 나 왜 안 일어나?
아 저기요.
자, 이런 식으로.
그러게요.
나 끊어줄게.
제가 오늘 제가 소리를 못 질러가지고 이 양반들이 대신해 주는데 좋네.
이거야.
음.
이거야.
넬라 넣었어, 넬라 넣었어.
나 같은 경우 여기서 그냥 강물을 먹어버리고 그냥 다 씹어버리죠.
나 코가 간지러워. 코, 코 긁어, 일단.
코 간지러, 코 간지지 마, 코 간지지 마.
나 성구를 써버려.
진무 어찌 있어? 좋은데.
임무.
천무관 부관주. Let's go.
으차.
자, 이거 일어나면 뭐다?
도발?
머리가, 머리가 돌아봐라면?
으차.
간다.
날다.
난 지금도 못 벌어버려.
회전 회오리.
지금! 면역이라고 멘트를 들으면.
씨발놈아!
음!
이거야.
까스.
갑니다.
마무리. 어디 갔어?
마무리!
마무리다.
마무리는 그래야 이거야. 아니, 이게 어렵나?
과연 누가 마무리인가?
제가 마무리라고 멘트를 드리면서
아,
아 씨발 존나.
잠시만요. 타임.
응.
블레스 이거 방금 나올 때 뱃살 흔들리는 거 뭐예요?
<laughs>
뱃살 흔들린 건 뭐예요?
피티쌤이 복근 운동 안 시켜줬어요.
아니 근데 형 이게 썸네일이다. 개말린다 이거 넷이서 넷이서 이러고 있는 거 개말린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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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신 나갈 것 같아.
진짜 정신 정신이 나가버릴 것 같잖아 이거.
이거야.
여기서 블레스 화려한 점프쇼 보여드림.
뭐예요?
이거 점프로 넘어가 버려!
못 지나가기만 해봐.
좋은데? 오! 내가 할게, 내가 할게, 스킬 할게, 스킬 아껴.
아! 응고?
예?
이 사람 다리
응?
와,
째기 하고 있어. 이 사람 다리 째기 하고 있어요.
와, 일 말린다 그냥.
아니 지날 뻔했네.
어, 잠시만, 잠시만. 아, 잠시만, 나 바닥에 암수 뿌렸어. 잠시만.
저기요.
가기 준비.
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.
가기 준비.
아,
하폭 던져버리고
응.
아, 이게 벅, 벅, 벅.
바로 그냥 내 호격을
파괴스킬 바꿔나면 간다.
밖에 이 초 만에 돼.
박아버려. 난 내 호격을 아끼지 않는 편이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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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평타, 음, 음, 나 평타, 평타, 평타.
바로 그냥 조정해버리. 딱, 딱, 딱. 짧은
평
평타 평타는 저기요.
뒤차기.
평타 브리핑 왜 하는데?
짧은 평타, 뒤차기, 뒤차기.
아니, 평타 브리핑은 하지 말자.
평타 브리핑은 왜 하는 거야?
워로드 도발!
난 주시야.
워로드 도발!
도발 좀요.
도발, 도발, 도발. 갑니다, 도발 갑니다. 이 초 뒤에.
여기, 여기, 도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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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발.
하나, 둘, 셋, 도발! 면역, 면역.
아 이게 같은 거.
아, 저기요.
아니, 얘는, 얘는, 얘는 남자 안 좋아해. 얘 암컷이야. 아니, 얘 수컷이야.
아니, 아무것인데 왜.
아, 수컷은 뭔데? 취향 뭔데?
어?
어, 여기.
잠깐만요.
어, 어, 이.
어, 이거 블레스 취약 패턴.
아, 야, 야, 나, 나 틀린다!
뭐야?
틀렸다!
내가 있어, 내가 있어, 내가 있어, 내가 있어, 내가 있어.
했어, 했어. 둘 중 한 명만 하면 돼.
내가 있어, 내가 있어. 자, 머리 돌리면 해줄게, 이거.
아이.
넬라 넣어줄게, 넬라.
한 번 더.
네, 뭐가.
뭐야, 밖에 오토바이 지나가나?
아니, 아,
아니, 뭐야. 시티 뭐야?
아니 누가 이거 수동기어 변속하냐?
아니, 시티가 지나다니는데, 밖에.
아니,
도발!
좋은데?
으!
한 줄 뒤에 가.
음.
이제 간다, 이제 간다, 이제 간다, 이제 간다, 이제 간다. 이거 하고 간다, 이거 하고 간다, 진짜 이거 하고 간다, 진짜 이거 하고 간다, 이거 하고
넬라 넣어놨어.
아, 뭐야, 아직 안 가네.
진짜 간다.
이런 개가.
이거 하고 진짜 간다, 이거 하고 진짜 간다, 이거 하고
언제가, 언제가, 어,
오케이, 보냈어, 보냈어,
진짜
도대체 언제가?
보냈어.
간다고 얘기했어. 이제 진짜 갔어, 진짜 갔어.
왜 이렇게, 왜 이렇게 지각을 하는 거야?
공 썼어, 공 썼어.
아니, 내, 내 공간 침범하지 마, 진짜.
난 공감 맞아버려, 그냥.
오!
어?
어.
어?
어?
저기요, 느끼지 마시라고요.
미안하다. 이거야.
뭐야?
음!
됐어.
슛.
나 뭐, 나이스! 아, 환문이 타졌어, 씨대.
그럼.
<laughs> 무슨 소리?
이거야.
<laughs> 환문을 탔어.
야, 스킬 할게, 스킬 할게. 내가 다 잡아줄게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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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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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, 나 그래, 감정 표현 중.
<laughs> 스킬 할게, 스킬 할게.
좀 오래 걸리네. 오래 걸리네.
오케이.
오케이.
아, 아니, 워로드잖아.
됐어, 됐어.
<laughs>
이거야.
이거야.
전부가 보관도 만들어버려, 그냥.
<clears throat>
반복은 보관줄 바로 시켜.
어, 야, 잠깐, 잠깐, 잠깐. 비상, 비상, 초비상, 초비상.
아, 나갈래, 그냥.
공 써놨어, 공 써놨어. 어, 잠시만! 미안하다.
예? 뭐야, 어디 갔어? 날라갔어?
아니 가고 있는데 갑자기 뒤로 밀리더니 떨어지.
<laughs>
아니.
에이 추붓!
헤이
Yes?
Attention please!
튜브.
오케이.
근데 저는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멘트를 드리면서
저는 그 뉴진스의 Attention을 말한 거고요.
아, you gotta be attention!
야,
<laughs>
그거야.
눈가리가 attention을 형. 그게 무슨 노래니?
<laughs> 뒷가라비는 뭐야 이거.
아니 뭐, 아니 뭐 태국어 버전 뭐야?
어떤? 글로벌 하잖아. <laughs> 열심히 하시잖아.
<laughs> 확실하네. 멜라 써놨다.
먹으라고. 먹으라고. 먹으라고.
빼, 빼, 빼. 우리 빼,
먹으라고.
우리 빼기로 했어.
이거 빼기로 했어. 우리 빼, 빼, 뺄 땐 빼.
빼기로 했어, 빼기로 했어, 빼기로 했어, 빼기로 했어. 어, 야, 야, 야.
어, 야!
야, 이거 어떡하냐? <laughs> 야, 이거.
여기 다 살려놨어.
그냥 이거
여기 다 살려놨잖아.
뭘 어떻게 이 상남아!
<laughs>
그럴 줄 알고 <laughs> 다 살.
이럴 줄 알고 다 살려놨잖아. 카운터!
이거야.
나이스.
이건, 이건 직무라고 봐야 돼.
우린 여기까지, 우리 어떻게 여기까지 살려버려?
이것까지 살, 이것까지 살려, 이것까지 살려. 어떻게 될지 몰라 우리.
오케이, 우리 이거까지 살려. 이거까지 살려.
<laughs>
이거까지 살려.
어, 나한테 온다.
오케이, 됐어.
어, 오케이, 오케이.
지금부터 딜해.
근데 우리 가야 돼 이제.
어제 자리 자리.
오케이.
아,
진정해.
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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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
아, 족같네.
<laughs>
찹
자, 내, 내 줄. 내 줄.
오케이 오케이. 이거 블레 블레 블레스크 브레이커부터.
하... 에에에에에에에.
블레스크 뭐야?
미안하다, 한국말 까먹었다.
아, 내 수라결 꽁으로 하나 날라간 거 족같네. 근데 야, 너한테 풀어야겠다 이 새끼야.
추붓.
오, 좋은데? 바로 카운터 쳤어.
잡히고.
대각선형에 처한.
앞날은 대각선형에 처하라고 멘트를 드리면서
저는 왜요?
앞날은 대각선형에 처한다.
난 그럼 안 들어가.
형 일어나. 저달 들어갔어.
운이야, 운이야, 도발 좀.
어. 어?
도발 좀.
도발 왔어. 도발 왔어. 도발 왔어.
정말 잘해줄게.
좋은데.
어, 뭐야? 오늘 천무관 부관주.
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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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,
전부가 부관이야 그냥.
Let's go.
잡았어. 일곱 시에 빠져있다가
그 딜해.
빗발차기를 받아라.
잡혀. <laughs> 저 멘트 치는 거 왜 이렇게 짜치냐.
좋은데.
<laughs>
좋은데. 도발 넣어놨어.
뭐야?
신은이 넣어놨어.
좋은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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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은데. 수라결 아직 안 찼어. 근데 <laughs> 수라결 쓰고 나왔잖아 저기서.
이게 무슨 소리니?
좋은데.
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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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et's go. 지금 let's go.
지금 레 쓰고 멘트 받았고요.
지금이야.
내 다리를 받아라. 짧고 굵거나.
저기요.
아니, 내 다리 짧고 뭐야 지금?
굵은
흑!
도발 잡아줄게.
좋은데.
나이스.
뭐야?
음.
흑! 짧고 굵은 다리를 그냥 똥꼬에다가 박아 넣어버려.
네? 내가 잡힐 거야, 내가 잡힐 거야. 어, 잘 가라.
여기 여기.
흐!
나 이렇게 들어와 버린다고 멘추를 뭐 아직 안 터진 거였어?
아하! 아하!
에, 그 사건 발생, 그
아니 참. 아니
아하!
사건 발생.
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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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 일로 와 일로 와.
이런 시대 그냥 으따.
지금 지금
아씨. 이 새끼 왜 이렇게 야랄 시작이냐고 <laughs> 배추를 드리면서
오, 왜 이래?
이제 패턴 강화라고 멘슈를 들이면서.
우차. 우차.
모르겠고 수락을 받겠다고 멘트를 좀 이런 개 같은 경우가 다 있다.
좋은데, 좋은데, 좋은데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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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타, 평타, 평타.
개 같은 경우가 다 있다. Good.
나이스.
수고하신다.
아이, 좋았습니다. 굉장히 빨리 깼어?
고생하셨습니다.
그거야.
여기까지 할까요?
와, 근데 진짜 개말린다. 힘들다 이제.
그만할까요?
<laughs>
어, 오늘 레이드 여기까지 할까요?
배갈까요?
무슨 소리? 형 하나 더 해야지.
그 이제 우리 그 다음 건 조용히 하고 하자야.
근데 이제 우리 따로따로 가야 돼.
앙 기모띠띠 빵빵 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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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앙.